네, 저는 지금 돝섬 해상 유원지에 오늘은 단풍이 곱게 물들어서 단풍 소식 좀 전해드리고요. 그다음에 바닷가에서 오늘 특별한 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고요? 바지락. 이곳에서는 개발이라고 얘기하는데 바닷물이 많이 빠지는 이때 에, 바다 갯벌 체험을 하는데 그걸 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돌리겠습니다. 네, 평상시에는 바닷물이 이, 이 턱 밑에까지 이, 꽉 차는데 오늘은 썰물이라서 물이 많이 빠졌고요. 그 사이에서 우리 어머니들이 바지락, 예, 개발이라고 얘기합니다. 경상도 말로는 바닷가에서 개발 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원래 표준어는 바지락 이렇게 얘기하면 어, 되, 됩니다. 이 돝섬에 이렇게 바지락이 많이 있을 거라고 사람들은 어, 상상하지 못하는데요. 이곳에 원래 멸치잡이를 했었고, 그다음에 바지락은 어려 이곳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겁니다. 홍합, 전복, 소라. 그래서 이게 돝섬이라고 하기 전에 여기에 살았던 주민들은 돈섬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실제로 이곳에 나오면 언제든지 먹거리가 있어서 이렇게 물만 빠지면 바지락을 캐고 또 이것을 캐서 먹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시장에 팔기도 어, 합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 어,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가로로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세로로 지금 하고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좀 보기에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이 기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좀 어, 소개를 좀 해주시면 제가 어, 배워서 어, 제대로 하겠습니다. 바닷물이 많이 빠졌죠? 예. 네, 저 뒤에는 마창대교, 그 다음에 진해 군항제가 열리는 소무도라는 섬이 다리 뒤로 보이고요. 오늘은 해무 때문에 조금 뿌옇게 보이기는 하는데 저 멀리 거제도가 보입니다. 그래서 거제도가 바람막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곳 마산만은 비교적 어, 잔잔하고 큰 태풍이 오지 않는 항상 고요하고 안정된 그런 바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태풍만 오지 않으면 이곳에 와서 즐기고 있습니다. 아, 저분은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네, 이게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저 이 섬 둘레를 전체 다 돌아가면서 사람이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 이렇게 매일 캐가도 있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실제로 바다라는 것은 그 자원이 풍부하기 때문에 밀물 때 저 밑에 있던 그런 조개하고 바지락 이런 것들이 이쪽이 조금 무트로 묻이는 쪽으로 와서, 어, 있다가 이 어머니들이 지금 캐는 거 보시죠? 어, 이렇게 캐고, 그 다음에, 어, 안녕하세요. 뭐 잡으셨어요? 아, 노래미도 있네. <laughs> 노래미 잡으셨어요? 어, 여기는, 어, 돝섬에 이런 아름다움이 있고 재미가 있어요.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거고요. 뭐 입장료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 상업적으로 쓰는 것도 아니고요. 이 지역에 살았던 부분들이나 마산 또 창원 진해 계시는 분들이 물때에 맞춰서 이렇게 와서, 어, 항상 체험을 합니다. 한 달에 보통, 어, 십이 일에서 십사 일 정도 체험이 가능한데요. 어, 여기 말로 바다에는 물때라고 있거든요. 물때가 맞으면 다섯 물에서 열 물 사이, 오늘이 아홉 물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그 열 물 또 이제 그 즐기시는 분들은 열한 물까지도 오셔서 이렇게 하는데, 하루에 약 한 세 시간 정도 이렇게 물이 빠지면 바다에서, 어, 건질 수가 있습니다. 해안선 둘레길 참 잘 되어 있죠. 어, 얘네들이 뭐 닭, 닭하고 이게 공작도 있고요. 이게 조류원입니다. 사실 이 조류원에 대한 사연이 있는데요. 제가 십 년 전에 돝섬이 철거되고 폐쇄됐을 때 혼자 남아서 이게 어떻게 하면 살려낼까 이 고민을 하다가, 어, 제가 주변에 도움을 좀 받아서 그 닭과, 어, 그다음에 꿩, 그다음에 공작새 이런 거를 토끼도 물론 데려 가져왔고요. 이렇게 했던, 어, 이 동물들이 이제는 조류원에서, 어, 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조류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어, 토끼가 물을 먹고 있네. 어, 귀엽다. 우와. 새벽에 토끼가 물만 먹고 가지요. 하하하. 저 털이 뽑힌 그 토끼를 보시잖아요. 저는 새끼를 낳았다는 거예요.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희 털을 뽑아서 저렇게, 어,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저런 걸 보면서 우리가, 어, 사람도, 어, 아이가 태어나면 정성을 다한 것처럼 동물들도 자기, 에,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엄마가 피부지가 다 보일 정도로 저렇게 털을 뽑아서 어, 새끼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아, 이 새끼가 나와 있네. 귀엽다. 네.
네, 저는 지금 돝섬 파도소리 둘레길을 돌고 있습니다. 예쁘죠? 네, 깨끗하고 친환경적인 그런 섬. 물론 제가 잠시 후에 저거 단풍이 예쁜 물, 예쁘게 물든 곳으로 가려고 해요. 자, 우리 어머니들 많이 캐셨어요? 오늘 저 바지락 좀 어때요? 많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바지락 많이 있어요? 어, 많이 캐셨, 어, 많이 캐셨네. 네. 진풍경입니다, 이게. 자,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한번, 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한번 해봤습니다. 잠시 후에는 기기를 좀 다듬어서 제가 좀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이제 단풍 있는 곳으로 가서 단풍 소식을 좀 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배가 들어왔네. 정상 가는 길. 혼자 있으니까 마스크를 좀 벗겠습니다. 여기가 돝섬 팔각정이라는 데고요. 시목이라는 건데, 해풍, 바람, 나무, 초록, 바다, 물결, 햇살, 그늘, 돝섬이 나에게 준 단어들이다. 이목상, 승효상 조각가의 작품이죠. 어, 녹슬은 것 같지만 쇠로 만들어서 시간이 흘러가면 자동적으로 녹이 슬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예쁘죠? 철판에 이게 글이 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와, 그림 예쁘게 나온다. 와, 단풍 예쁘죠? 이천구 년도까지 이곳에서 국화축제가 개최가 됐죠. 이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던 곳이고요. 어, 하루에 한 이만 오천에서 삼만 명 정도가 오셨는데 그때 분위기는 섬이 가라앉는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이곳은 그 숲속 산책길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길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정말 예쁘죠? 아, 사진 찍는 기능이 어디가 있을 텐데 공유를 한번 해볼까? 공유가 네. 얘는 정상 가는 길인 숲속 산, 산책길입니다. 이 중에서 특별히 제가 좋아하는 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섬에서 가장 애정을 갖고 그리고 항상 자주 찾는 곳이기도 한데요. 어디 가냐고요? 자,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너무 황홀해. 이거 보세요, 이거. 단풍. 아, 예쁘죠? 음, 네, 바다도 보이고 나무도 보이고, 이게 뒤에 있는 게 이게 팽나무예요. 팽나무 열두, 열한, 어, 줄기가 쭉 뻗어서 좀 살아남아 있는데요. 정말 단풍이 예쁘게 물들어가죠. 앞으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번 찬바람이 지나고 나면 정말 확연히 달라질 듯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음, 좋아. 지구본이 있는 곳이죠. 와, 이건 나 너무 황홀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름답지 않으세요? 네, 돝섬의 단풍은 곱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어, 십일월 십이일부터 단풍이 시작돼서, 어, 이달 말이면 절정이 될 것 같고요. 어, 십이월 십오일까지 예쁜 단풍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피고 지고 하기 때문에 모든 단풍이 다 그때 곱게 물드는 건 아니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날씨가 좋으면 좋은 대로, 바람이 불면 바람 부는 대로 시시각각 이제 변화하게 될 겁니다. 지금 중국 단풍 이쪽은 물들었고요. 이쪽은 아직 물이 좀 덜 들었어요. 이 아름다운 단풍을 아마 이달 말쯤 예쁜 단풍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는 물러가겠습니다.